허니칩 씨, 요즘 요가에 흥미가 생겼어요? 요가 공연 영상에 좋아요 누른 걸 봤어요. 수업을 들을 생각인가요? 그렇군요. 사실 나도 예전에 똑같은 생각을 했었어요. 그러다 회사에서 체조 수업을 들으면서 요가를 살짝 배웠는데 그때 선생님이 호흡만 할 수 있다면 요가를 할 수 있어요 라고 했어요. 가장 중요한 건 자신의 상태를 알고 가장 적합한 연습 방법을 찾아서 꾸준히 하는 거예요. 맞아요. 꾸준히 연습하면 고난이도의 자세도 자연스럽게 해낼 수 있어요. 그래도 망설여진다면 경험 있는 사람한테 배워보는 것도 방법이죠. 내 말은 허니칩 씨가 관심 있으면 주말에 내가 알려줄까요? 전문가는 아니지만 간단한 자세 몇 개 정도는 가르칠 수 있어요. 들켰네요. 전에 당신이 요리하는 걸 알려줬으니까 이번엔 내가 개인 코치를 해줄게요. 하지만 미리 말해두는데 주기락의 수업은 무료가 아니에요. 음, 구체적인 수업료는 일단 비밀이에요. 나중에 만나서 받을게요.